자, 이 mograph가 거의 cinema4D, 그러니까 에펙에서는 제가 에펙의 꽃은 particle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cinema4D에도 이제 particle은 있지만, 이 cloner, 이제 mograph라는 이 요소들, 여기에 보이는 이 요소들이 이제 MoGraph 기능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초록색들, 뭐 여기 파란색 요 기능들은 이 초록색 기능들의 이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Effect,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기능들을 뭐 저희가 뭐 다 써보진 않아도 어느 정도 만들 수 있는 게 있기는 한데, 자, 저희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해볼 거는 이 Poly FX나 plane, delay 뭐 거의 다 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inheritance 요것도 좀 써볼 거고, 그 다음에 뭐 이거 push 같은 경우보다는 자, 랜덤, 그 다음에 사운드도 한 번은 해보셔야 되니까 자, 요거 써볼 거고, 그 다음에 뭐 스텝이나 자, 요런 기능들이 있어요. 뭐 타임도 있고. 자, 그래서 뭐 거의 다 써보기는 할 겁니다. 거의 다 써보기는 할 건데 요걸로 자, 재밌는 영상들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좀 보시면 되고, 대신에 이게 너무 또 과하면 또 안 써요. 우리나라 특성상, 광고 특성상 좀 화려하고 멋있는 것보다는 심플하고 간단한 게 좀 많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화려하고 멋있는 거는 이제 연령고지 영상이나 채널 아이디 이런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약간 좀 광고로 TV 광고, spot 광고 이런 걸로 나오는 걸 봤을 때는 거의 약간 심플하고 귀엽고 간단한 거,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해외 광고랑 국내 광고는 또 스타일이 또 많이 달라요. 그리고 일본 광고, 미국 광고, 우리나라 광고 요거 다 비교해서 보시면 자, 여러분들이 아, 뭐가 다른지 금방 느낌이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자, 한번 좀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요 cloner라는 기능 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큐브를 하나 불러주세요. 큐브를 불러주시면 되고, 이 큐브를 이제 복제를 할 겁니다. 저희가 얘를 뭐 만약에 9개를 만든다 라고 하면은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서 자, 요렇게 만들어요. 요거를 또 컨트롤 C, V 해서 뭐 요런 식으로, 그죠? 자, 요렇게 만듭니다. 근데 요거를 한 번에 만들어 주는 거예요. 한 번에. 이 복사를 지금 요 8개 요렇게가 돼 있는데 이거를 이제 복사를 해줄 겁니다. 게다가 뭐 또 얘네들 각각 사이즈가 뭐 얘는 이만하고 쟤는 좀 더 크고 얘는 뭐 어떻게 더 요막 이런 식으로 이제 크기가 랜덤으로 바뀐다든지, 아니면 위치상도 얘는 뭐 밑에가 있고 쟤는 위로가 있고 이런 식으로, 자, 얘네들을 또 다 이렇게 랜덤으로 위치를 또 배치도 해줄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내가 직접 이렇게 배치를 해서 움직여주고 하면은 굉장히 또 귀찮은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간단하게 좀 빠르게 진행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큐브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 cloner, 요 기능이에요. 요 기능, 요 cloner 기능, 얘를 Alt 키를 누르고 클릭을 해주시면, 자, 여기 cloner가 큐브 위로 이렇게 들어가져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모델링 할 때 앞에서 제작을 하면서 좀 사용을 했었던 기능이죠. Alt 키를 누르고 기능을 부여하는 거랑 Shift 키를 누르고 기능을 부여하는 거랑 요렇게 좀 다릅니다. 자, 지금 cloner를 넣어줬더니, 자, 네모가 그냥 커졌어요. 그죠? 그냥 네모가 커졌어요, 옆으로. 근데 얘는 네모가 커진 게 아니라 어떤 상태냐? 자, 요 큐브 자체를 사이즈를 좀 줄여보죠. 여기를 한 100으로 좀 줄여볼게요. 이렇게. 자, 사이즈를 100 사이즈로 이렇게 줄이고 났더니 큐브가 9개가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 9개가. 이 cloner라는 거는 말 그대로 clone이라는 말 자체가 복제라는 기능, 복제라는 내용이죠. 그죠? 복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9개가 생성이 된 겁니다. 9개 복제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기능이냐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하겠습니다. 여기 cloner 안에 object라는 요 항목을 보시게 되면은, 자, 모드라는 게 있어요. 모드. 이 모드는 뭐냐? 복제를 하는 방식이에요. Grid array라는 게 있고, 자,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눌러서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현재 grid array입니다. 요거. 자, 뭐 honeycomb라든지 이거는 이제 약간 벌집형이에요. 벌집형. 그죠? 벌집형이고 radial은 둥글게. 그러니까 이거 radial은 어떨 때 많이 사용이 되냐면 이제 시계 뭐 그 침 눈금이죠. 눈금을 좀 이렇게 만들 때, 그런 거 만들 때 좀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linear. 이거는 이제 선형으로 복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계단을 제작을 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object라는 게 있는데 이게 좀 많이 사용이 돼요. Object. 뭐 사람 몸에 그러니까 이거를 뭐 Cinema4D에서 작업을 한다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뭐 다른 3D tool에도 이런 기능이 있어요. 이런 기능이 있는데 뭐냐면 저희가 저번 시간에 이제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서 캐릭터가 이제 걷는 모션을 만들었잖아요. 걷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는데 그 캐릭터에다가 이 cloner 기능으로 object로 해서 뭐 만약에 깨진 벽돌을 모델링을 해서 여기다가 적용을 시켜가지고 배치를 했을 경우 캐릭터에다가 그러면 그 사람 캐릭터가 몸에 벽돌이 이렇게 조각조각이 붙어가지고 약간 괴물 같은 형식으로 이런 걸 만들어 줄 수 있어요. 뭐 판타스틱 4 같은 그런 영화 보시면은 거기에 약간 그 괴물 나오죠. 아, 괴물이라기보다 주인공이죠. 그 4명 중에 한 명, 그 돌덩이로 되는 그런 캐릭터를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엑스맨이죠. 엑스맨에서 미스틱인가요? 그 파란색 캐릭터가 다른 인물로 이렇게 변신을 하잖아요. 그죠? 다른 인물로 변신할 때 뭔가 깃털 같은 게 촤락 돌아가면서 사람이 바뀝니다. 새로운 인물로 이렇게 변화가 돼요. 이제 그런 거 모델링, 그런 거 제작을 할 때도 이 기법을 사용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 분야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요 mograph라든지 이 cloner라는 기능이 영화나 아니면은 뭐 그런 광고나 이런 제품 쪽이나 이런 거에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부분도 있어요. 저희가 광고에 그 무슨 제품 하나가 트랜스포머가 영화가 나오고 나서 굉장히 많이 많이 트랜스포머 기능으로 광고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는데, 여기서도 이제 많이 요 object 기능으로, object 기능이나 아니면 다른 뭐 honeycomb, 뭐 grid array나 이런 걸로 굉장히 좀 많은 변화를 주면서 로보트가 변신하는 그 과정 같이 이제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그러니까 굉장히 좀 파워풀하고 많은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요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cloner를 넣어주면 요렇게 변형이 되는데, 여기 자, 설명 계속 들어가겠습니다. 뭐 clone 요거 같은 경우도 자, 어떤 형식으로 복제를 해줄 거냐라는 얘기고요. 어떤 형식으로 복제를 해줄 거냐. 그 다음에 이 reset coordinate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이제 약간 시계 타입 부분을 좀 표현을 할 때 그때 좀 설명을 드릴게요. Object 지금 뭐 설명을 지금 이 상태에서 하면은 약간 좀 이해가 안 되실 텐데, object 위치를 좀 이동을 시켜 놓고 그 위치 값을 기준으로 복제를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뭐 fix texture 같은 경우는 뭐 요것도 이제 말 그대로 텍스처를 고정시키는 그런 내용인데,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이제 얘가 복제가 됐어요. 그럼 얘한테 텍스처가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펼쳐서 들어가지는 거. 그러니까 예전에 노루페인트인가? 하나? 무슨 이제 페인트 광고인데, 그러니까 도미노 형식으로 뻗어나가는 게 있어요. 도미노 형식으로 해서 뭐 마을 풍경을 보여준다든지 바다나 산을 보여준다든지 요런 이제 그런 광고가 있는데, 그런 느낌을 좀 제작을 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기는 한데, 요거 뭐 그렇게 저도 써보지는 않아서, 자, 요번 기회에 한번 같이 해볼 수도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instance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얘네 이제 instance 같은 경우도 여기도 보면은 요거를 뭐 여러 개 이제 혼합을 하는 그런 기능이기는 한데, 혼합을 하는 부분이기는 한데, 자, 뭐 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Cinema4D에서 뭐 광고 제작이나 이거 할 때 요 기능을 한 번도 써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써보질 않아서, 처음에는 내용을 알았었는데 지금은 조금 기억이 잘 안 나네요. <laughs> 이 부분은 요것도 그거는 이제 저도 뭐 쓰지 않으니까 딱히 그렇게 설명을 따로 드리지는 않을게요. 내용만 저도 한번 체크를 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가 중요해요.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자, 이거는 이제 복제를 어떻게 하겠느냐. 얘가 X축이 되고 얘가 Y축이 되고 얘가 Z축이 돼요. 그래서 X축으로 3개가 복사되고 Z축으로 3개가 복제가 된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근데 얘네가 복제를 하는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 오브젝트가 하나가 있으면 얘를 제외하고 얘는 이제 사라져요. 이 cloner를 넣어주게 되면 얘는 사라지게 됩니다. 기존에 있던 게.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 3개를 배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3개를 배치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카운트가 3이면 그냥 말 그대로 3개만 보인다는 얘기예요. 기존에 하나가 있든 말든. 자, 그리고 X축으로 3개고 Z축으로 3개니까 또 여기가 3칸, 3줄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총 9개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요게 사이즈는 전체 크기 사이즈고요. 그래서 여기 또 보시면 이게 노란색 점이 있는데 이 노란색 점을 가지고 움직여 주시면은 요 간격입니다. 복제가 되는 간격. 복제가 되는 간격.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있어서 뭐 퍼스트 스텝이랑 요런 것도 있으니까, 자, 그죠?
그래서 얘네를 약간 그 벽돌 쌓는 거, 벽돌 벽, 그러니까 벽돌 쌓는 그런 느낌으로도 제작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요런 게. 그래서 cloner는 이렇게 잡아줬는데, 자, 다른 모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grid array지만, 자, 뭐 linear 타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선으로 바뀌는 건데, 바뀌면서 얘네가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서도 이제 내용을 보시면은, 자, 밑에 하단 부분, 요 하단 부분 카운트라는 부분으로 이렇게 개수가 늘어나요. 요게 자, 큐브 카운트 개수를 이제 이렇게 더 늘리고 줄이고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수치입니다. 자, Y축으로 현재 50cm씩 복제가 5개가 된 거예요. 얘를 수치를 더 높여주시면은 이렇게 간격을 띄어서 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요거는 어떻게 계단 형식으로도 제작이 가능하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자, 이런 형식으로, 그죠? 계단 형식으로도 보면은 지금 X축과 Y축 이렇게 줬습니다. 그 다음에 뭐 스케일도 만약에 주게 되면 얘네가 90% 그러면은 요 간격 점점 10%씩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10%씩 10%씩 줄어드는 거고, 자, 로테이션도 H축으로 한 10도씩 돌려볼까요? 10도씩 돌려보면, 자, 얘가 복사가 되면서 이렇게 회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션 같은 것도 보면은, 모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얘네가 이제 움직이는 모션 요런 것도 줄 수가 있고요. 요런 이제 모션들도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스케일도 이렇게 줄 수가 있고요. 스케일 모션도 줄 수가 있고, 그리고 자, 회전 모션도 이렇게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요런 게 이제 다 애니메이션으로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radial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좀 쭉 늘려서 이렇게 개수 늘려주고, 자, 그러면은 개수가 카운트가 12개가 되면은, 자, 시침이, 그러니까 시계의 눈금이 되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뭐 이제 큐브 자체가 사이즈가 이제 옆으로 좀 줄어든다. 이렇게 해주면 진짜 말 그대로 이제 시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 시계가. 그래서 이런 형태로 이제 모양을 좀 제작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자, 여기서 이제 뭐 honeycomb도 한번 해보시면 되지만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벽돌 같은 느낌을 배치를 해주실 수가 있는 거겠죠. 이제 벽돌 느낌으로 이렇게 자, Y축 사이즈 이렇게 놔주면 자, 벽돌 이렇게 배치도 가능한 겁니다. 벽돌 배치도 가능한데, 자, 이 cloner가 어디에서 제일 많이 사용이 되냐면 이제 object 모양이에요. Object 모양. 자, 이런 거 이제 복제도 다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배치가 다 되는 과정에서 만약에 나는 이 큐브를 자, 원형으로 복제를 좀 하겠다. 자, 구 타입으로 복제를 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에 sphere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요. Sphere를 좀 키울게요. 한 200cm로 키우고, 자, 이 cloner에서 아직 안 해본 거 여기 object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 object 요 항목 요 부분을 요걸로 sphere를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큐브가 sphere에 이렇게 달라붙은 상태로 이렇게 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cloner에서도 여기 보면은 자, 카운트가 있죠. 카운트. 요 카운트 부분을 늘려주시면 개수가 이제 늘어나요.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제가 이제 제 카페에서 첫 번째 요 도형을 제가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자, 이게 그런 형식으로 제작이 된 겁니다. 현재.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큐브 자체가 지금 다 똑같은 사이즈로 들어가져 있으니까, 얘를 여러 사이즈로, 그러니까 다 각각 제각각 다른 사이즈로 좀 제작을 해볼 거예요. 요거를. 자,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 이 cloner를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 cloner를 선택을 하시고, 자, 여기 MoGraph 기능을 길게 눌러서 보게 되면은 랜덤이라는 게 있어요. 랜덤. 이 랜덤이라는 거는 자, 위치값, 회전값, 크기값 이거를 다 제각각, 그러니까 랜덤으로 적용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랜덤을 적용을 시켜주시면 아무것도 안 누르고 랜덤만 눌러주는 거예요. 그냥 cloner 선택을 하고. 자, 지금 현재 보면은 이 랜덤이 적용이 됐을 때랑 안 됐을 때 차이는 무슨 차이냐면 위치값 차이예요.
그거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기 랜덤에 파라미터라는 요 항목이 있습니다. 파라미터, 수치값. 어떤 스타일, 어떤 형식으로 랜덤하게 그러니까 수치값을 적용을 해줄 거냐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 포지션 부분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거죠. XYZ가 50cm씩 들어가 있기 때문에 랜덤으로 50cm씩 0에서 50cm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얘가. 근데 요거는 요렇게 되면 이제 원형이 좀 깨져버리니까, 자, 스케일만 줍니다. 스케일. 먼저 스케일을 주시고, 자, 뭐 사이즈 여러분들이 지정해 주셔도 돼요. 여기 수치 조절을 해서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이렇게 표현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게 어떤 느낌이냐? 여러분들 모르겠어요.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 게임 같은 거 보면은 예전에 플레이스테이션인가? 어떤 캐릭터가 막 동그란 거를 막 굴려요. 동그란 거를 굴리면은 거기에 막 집도 막 붙고 전봇대도 붙고 자동차도 붙어서 막 점점 동그라미가 커집니다. 그죠? 예. 그런 형태의 모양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지금은 큐브를 갖다가 집어넣어놨지만 만약에 자동차를 모델링을 해서 집어넣으면 자동차 크기를 여러 개로 변형을 시켜줄 수가 있고 색깔도 여러 개로 랜덤으로 줄 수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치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여기에다 이제 로테이션까지 또 주는 거죠. 로테이션도 뭐 이렇게 얘가 B축이 되겠네요. B축으로 돌려야 제자리에서 도니까 이런 형식으로 주시면, 자, 회전까지도 이렇게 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근데 요 이제 큐브에다가 랜덤을 주는 게 이렇게 한 번이 들어갔는데 이제 한 번으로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들어갈 수가 있어요. 두 번, 세 번, 네 번, 여러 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cloner를 또 한 번 랜덤을 또 주시면은 얘네가 또 적용이 돼요. 그래서 자, 뭐 포지션은 안 줄 거고 스케일만 줄 거니까 일단은 스케일만, 자, 유니폼 스케일을 1로 줍니다. 1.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또 커지고 작아지고 이런 모양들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뭐 큐브 사이즈 자체도 좀 줄여주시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자, 지금 어떤 느낌이에요? 우리 동네를 그 360도 돌리는 카메라로 한번 돌린 것 같은 느낌이 만들어져요. 그죠? 그리고 약간 좀 모션 그래픽 형식으로 지구의 건물들이 이렇게 붙어 있는 듯한 느낌으로도 제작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뭐 cloner 개수는 지금 100개, 이게 최대치가 아니에요. 100개가 최대치가 아니라서 직접 여기에다가 뭐 15,000, 1500개 배치를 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죠? 1500개 배치를 했더니 뭐 굉장히 가까이 들어가서 보면 그냥 뭐 어느 동네 같은 느낌이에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건물 같은 모델링 해서 텍스처까지 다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줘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 그 파티클, 저희가 파티클 할 때 동그라미도 집어넣어보고 콘도 집어넣어보고 뭐 원기둥도 집어넣어보고 해봤잖아요. 얘도 여기에다가 뭐 원기둥을 하나 넣고 똑같이 넣어주는 거죠. 그럼 원기둥과 큐브가 같이 들어가져요. 그래서 사이즈만 좀 조절해주면 여기 보시면 자, 큐브도 있고 원기둥도 이렇게 들어가지죠. 큐브도 들어가고 원기둥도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원기둥은 약간 좀 모양을 바꿔볼까요? Z. 예, 이렇게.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이제 모델링을 여러분들이 해주실 수가 있어요. 모델링을. 자, 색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색상도 여기 랜덤에 여기 파라미터라는 요 항목에서 컬러 모드가 있어요. Color mode. Color mode. 자, 얘를 여기 cloner일까요? Cloner는 아니고 랜덤에서 자, effect color라든지 effect color나 커스텀 컬러는 이제 색상 여기 내가 지정을 해주는 거고요. 이렇게. 자, 요 부분은 이제 하나 정도만 들어가는 거지만, 자, 여기에 뭐 필드 컬러, 요거는 이제 뭐 다른 걸 또 합쳐줘야 되는 건데, 자, 여기에 effect color에서 blending mode를 뭐 add로 간다든지, 그죠? 이렇게 요 색상도 이렇게 바꿔주실 수가 있는 건데, 뭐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만 넣고 싶고 또 이렇게 계속 전체적으로 알록달록한 색상이 들어가게 되면 뭐 그렇게 크게 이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색상을 집어넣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여기가 제 거 같은 경우는 요건 뭐냐면 검은색과 검은색과 약간 이제 yellow 색상을 이렇게 두 가지를 이제 조합을 해 놓은 건데, 자, 색상을 조합하는 방법이, 자, 이 object에다가 색상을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냥 여기 얘는 뭐 만약에 잠깐 약간 요 색상 하나 넣어주고요. 큐브에다가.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어두운 색 갈까요? 이렇게 해서 실린더 이렇게 넣어주면 내가 원하는 부분으로 될 수가 있고, 또 큐브도 내가 여러 가지 색상을 넣어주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큐브를 하나 복사를 해서 cloner에 넣어준 다음에 색깔만 바꿔주는 거예요. 색깔만 자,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큐브가 배치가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색깔만 또 이렇게 들어가져요. 이 부분이. 자, 실린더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실린더도 cloner에다 집어넣고, 자, 다른 색상을 넣어주면, 다른 색상 이렇게 넣어주면, 자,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만 이렇게 만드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들. 그래서 뭐 어차피 이거 해놓고 이미지 뽑아내는 과정에서는 뭐 라이트 배치하고 그 다음에 카메라 좀 움직이고 그리고 나서 렌더링에서 세팅 들어가서 렌더링을 하면 이제 모양이 그러니까 이런 형식으로 이제 렌더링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요거 그래서 자, mograph는 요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라이트는 뭐 sky에다가 HDRI 이미지를 넣었었죠. 그죠? HDRI 이미지를 넣었었는데 그 부분들을 좀 사용을 해서 여기 자, HDRI 이미지를 좀 넣어주고 배경에다가 그 다음에 자, 요 상태만 해서 렌더링 세팅 들어가서 ambient occlusion과 자, global illumination 요거 두 개 넣어 주신 다음에 렌더링을 해서 보면은 자, 일단 그림자, 하이라이트 부분과 그림자 부분 이렇게 같이 만들어져요. 그죠? 느낌이 나쁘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요 정도만 해도. 자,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